박정희 대통령은 월간 경제동향을 보고받는 자리에서 새마을 지도자 임철재 씨와 공장 새마을운동 유공자 서주인 씨에게 새마을훈장 협동장을 달아주고 충청남도 서산군 갈마 일 위와 기계 국산화 유공업체인 제철화학을 단체 표창했습니다. 박 대통령은 이날 새마을 지도자들과 만난 자리에서 공장 새마을운동이 잘 되면은 고용주와 피고용주의 관념이 없어지고 가정이나 학교처럼 되며 기업주가 종업원의 후생복지에 투자를 많이 하면은 생산성도 오른다고 강조했습니다. 박 대통령은 한국 노동조합 총연맹 간부들을 접견하고 근로자들의 복지 향상과 공장 새마을운동 그리고 노사협조 문제 등에 관해서 의견을 나누었습니다. 박 대통령은 특히 광산 근로자들의 임금 인상과 부두 근로자들의 복지 향상 그리고 섬유 근로자들의 저임금 해소 등에 깊은 관심을 보였습니다.